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어, 권민석이라고 하고요. 어, 지금 알아이티의 어, Rochester Institute of Technology Computer Science Department에 지금 professor로 어, 있습니다. 제가 RIT 어, join한 게 한 어, 십팔, 어, 이천사 년이니까요. 지금 현재 십팔, 십팔 년 정도 됐습니다. 어, 제 주 전공은 컴퓨터 네트워크이고요. 지금은 저희 과의 학과의 일도 같이 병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ssociate chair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알아이티가 STEM 위주고요. 여기서 스템이라고 하면 Science, Engineering, Technology and Math인데요. 알아이티가 이제 스템에 굉장히 strong 프로그램이 많은데 특히 저희 Computer Science and broadly Computing이 굉장히 um, one of the probably strongest program at 알아이티고요. 예를 들면 랭킹으로 따지자면 어, 유에스 News and World Report 랭킹에서 Computer Science undergraduate, 그러니까 학부 랭킹이 오십, 네, 어, nationwide 미국 전체에서 오십사 등입니다. 현재. 어, 미국 전체 주가 오십 개 주니까 상당히 높은 거죠. 그리고 저희의 강점은 first two years, 그러니까 처음 와서 freshman이랑 sophomore 그, 어, 교육 education을 굉장히 저희가 어, 어떻게 보면 약간 hard training을 하죠. 그래서 어, 프로그래밍에 학생들이 굉장히 어, 노출이 많이 되고 굉장히 많은 트레이닝을 하게 돼서 어, 회사에서 굉장히 저희 학생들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또 하나 강점은 저희가 RIT 전체적으로 co-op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게 이제 한국으로 치면 인턴 같은 건데요. 그게 이제 육 개월 뭐 일 년 이렇게 딱 그 어, 해야 되기 때문에 학생들이, 그래서 학생들이 이제 배운 거를 바탕으로 회사에서 이제 육 개월, 일 년 정도 일을 하고 오면 굉장히 많이 성장을 하고, 예, 그래서 음, 그런 부분에서 저희 특히 학교와 학과가 굉장히 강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Computer Science에 한국 학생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제가 잘은 모르겠는데, 근데 다른 외국 학생들은 많거든요. 그래서 그 학생들의 예를 빌자면 별 문제 없이 많은 학생들이 어, co-op을 잡고 거기서 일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걸 바탕으로 어, 회사에서 이제 그 학생의 일을 좋아하면 바로 connection이 생겨서 그 풀타임 job을 어, 잘 잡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커뮤니케이션 skill이 좀 더 좋으면 어, 좀 더 유리하긴 할 텐데 어, 제가 보기에 큰 문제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예.
제가 보는 Computer Science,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아마 동의할 건데요. 저희 Computer Science는 크게 어, 주어진 problem을 solving하는 skill, 그게 이제 가장 주고요. 근데 저희는 그걸 알고리즘이라고 하는데 알고리즘으로 푸는 방식, 그 다음에 그거를 실제로 구현하는, 그게 이제 보통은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하죠. 그래서 그거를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한 다음에 그거를 실제 시스템에서 돌리는, 그래서 시스템, 그렇게 세 개를 가장 기본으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음, 그래서 저희 첫 번째 첫 year, first year에 보통 어, 학생들 오면 어, 저희 problem solving 코스를 듣습니다. 처음 첫 학기에. 그래서 거기에서는 여러 가지 이제 문제들이 주어지죠. 그러면 그거를 학생들이 이제 컴퓨터로 이제 solving하는, 그러니까 알고리즘을 만들어야 되죠. 그 솔루션을 만든 다음에 그거를 이제 실제로 implement, 구현을 하는데 이제 그건 구현하는 것 자체는 약간 secondary예요. First 어, semester는. 그래서 그거는 파이썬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어, semester부터 이제 다른 language를 통해서 조금 더 심화 학습을 하게 되는 겁니다. 예. 아마 바로 수업을 들으면 제가 보기에는 조금 많이 어려움을 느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 조금 그 기본적인 거를 어, 컴퓨터에 대해서 배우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사실은 저희 칼리지에 그런 프로그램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 여름에 간단한 그런 워크샵이나 그런 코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칼리지에서. 그래서 그 수업을 듣고 이제 어느 정도 노출이 되면 제 생각에는 충분히 논리적으로 사고만 할 수 있다면 충분히 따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뭐 리스트를 다 말씀드릴 수 없는데 전반적으로 모든 어, all kinds of company에 다 취, 취업을 한다고 보면 되, 되시는데 물론 이제 제일 많이 아시는 big tech 기업들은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애플 이런데 이제 아마존, 아마존도 많이 취직하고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굉장히 많이 취직하는 데가 아마존, 어, 마이크로소프트 굉장히 많이 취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구글하고 애플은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또 작은 조금 이제 뭐 지역에 있는 이런 회사들도 많이 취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not only the tech company, company 어, 저 컴퓨터 회사만이 아니고 어, 요즘은 컴퓨터가 모든 곳에 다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학생들이 제가 보, 어, 봤을 때 또 저러 저기 월스트리트 예를, 예를 들면 bank에도 많이 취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음, 다른 manufacturing 직업도 많이 어, 회사에도 취직을 하고 어, 무슨 어, financial company에도 취직을 하고요. 예, 여러 가지에서 많이 취직을 하더라. 아, 요즘 또 테슬라도 취직을 많이 하는 걸 봤어요. 왜냐하면 테슬라도 물론 차 회사지만 이게 거의 전반적으로 컴퓨터로 돌아가기 때문에 많은 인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제일 큰 거는 물론 이제 알아이티에서 provide 하는 것도 많지만 제일 큰 건 co-op experience가 제일 큰 것 같고요. 왜냐하면 사실 어, 유학을 오시면 유학 온 학생은 그리고 이제 처음에 이제 미국에서 비자를 받을 때도 그냥 공부만 하는 거로 보통 돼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많은 경우에 유학생들이 공부만 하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는데 그러면 사실 제가 보기에는 어, 한 반 정도밖에 경험을 못 한 거거든요. 실제로 많이 배울 수 있는 거는 이제 회사 경험, 회사에서 일을 하고 일해서 경험, 어, 배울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은데 그 co-op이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많은 그런 부분들을 제공한다고 생각합니다. 알아이티에서. 그리고 저희 알아이티가 어, 지금은 물론 피에이치디도 많이 성장을 해서 조, 어, 성과를 내고 있지만 원래 기본적으로 학부 중심 학교, 학교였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co-op을 중시하고 직업 잡는 걸 강조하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hands-on experience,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 그냥 이론으로만 배우는 게 아니라 실제로 해보는 거를 굉장히 중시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회사들도 굉장히 좋아하고 학생들도 많은 부분들을 배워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